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강남 파라다이스 에디정입니다. 2024년 1월 4일 목요일입니다. 내일 모레가 토요일이죠. 만남 주선해드리는 모임을 진행을 합니다. 강남 파라다이스 결혼정보는 새로운 결혼정보 시스템으로 실비로 실용적이고 유용한 그런 만남이 되도록 중추적인 역할을 하고 있다는 것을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립니다. 제가 공개군을 드리기 전에 얘기가 좀 깁니다. 이 남성분들, 여성분, 여성은 지금 65세 되셨고 남성은 말이죠 60 지금 8세 되셨네요. 만으로 말입니다. 그런데 이분들이 만나신 거는 지금 해가 지났으니까 2022년도 12월 초에 만났습니다. 저희 모임에서 만났습니다. 그런데 이제 여성분은 좀 호리호리한 편이고 젊어 보이는 형입니다. 그리고 남성 의원님은 상대적으로 좀 나이가 들어 보이고 체격도 좀 있으신 편입니다. 점잖으시죠, 다들. 그런데 여성분이 연락이 와가지고 에디정님 저 아시겠느냐 그래서 알죠. 제가 거기 나간 지가 꽤 오래됐는데 언제 나갔는지 아시냐 그랬더니 알지요, 알지요, 알지요. 그때 어느 누구 누구와 같이 나갔는데 그 뒤로 안 오셔서 지금은 애기 낳고 잘 사시는가 그런 생각을 했다고 그랬더니 그런 것이 아니고 고민이 돼서 전화를 드렸다고. 제가 에디정님에게 탁 까놓고 얘기를 할 테니까 좀 이해하고 들어달라고. 알겠습니다. 탁 까놓고 얘기하시면 나도 탁 까놓고 듣겠습니다. 얘기를 해보시죠. <clears throat> 이 커플들은 말이죠, 처음부터 남성분이 상당히 점잖으시답니다. 이렇게 점잖은 사람이 있나. 그 전에 어느 남자를 만나면 한두 번 만나면 어디 모텔 가자, 호텔 가자, 여행 가자 그러는데 이 남성은 그러지 않았습니다. 6개월 동안. 그래서 참 점잖다. 이 남성이 말이죠, 한다는 소리가, 나는 확실히 결혼을 할 때 신혼여행 가서 우리 잠자리를 하지 그전에는 절대로 하지 않겠다고. 그런 얘기해서 정말로 신사다. 이렇게 신사가 있을 수가 있는가. 그런데 3개월, 4개월, 5개월, 6개월이 지나면서 그게 아니더랍니다. 나도 여자인데 소닥보시 이렇게 쳐다보기도 하고 우리 집에 와도 그렇고 내가 그 집에 가도 그렇고 음식만 아주 잘 먹고 그런다고 합니다. 그래서 내가 이제는 그 약속을 안 지키고 어떻게 사랑 한번 해도 될 것 같은데 나도 해본 지가 꽤 오래됐는데 이 남자가 내가 여자로 보이지 않는가 이런 생각 저런 생각을 많이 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가벼운 키스는 했는데 왜 이놈의 담배 냄새가 이렇게 나는지 조금 있다가 나와서 담배 피고 오고 담배 피우고 그래서 담배를 끊지 않으면 우리는 같이 살 수 없다고 그랬더니 담배를 또 끊더랍니다. 야, 이 사람 정말 담배까지 끊고 나를 사랑하나 보다. 그런데 중요한 거는 이제 만난 지도 벌써 1년이 다 돼가는데 한번 뭐 여자로서 내가 여자로서 가능한가 이런 것도 한번 내 자신이 내 자신을 한번 느끼고 싶고 그랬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 남성분은 전혀 모르는 척한다고 합니다. 아, 참 이상하다. 그렇다고 사랑도 안 해보고 결혼을 한다는 건 좀 그렇지 않을까. 뭐 이런 생각을 하면서 곰곰이 생각을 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 집에 가니까 저기 저 방구석에 항아리가 하나 있다고 합니다. 항아리. 늘 그 항아리에다 손을 집어넣고 물을 꿀떡꿀떡 해서 이렇게 생기고 그러는데 저놈의 항아리 속에는 무슨 뭐가 있나, 보물단지가 있나, 그냥 이렇게만 생각을 했는데 오늘은 내가 시도를 해봐야 되겠다. 그리고서 같이 자다가 시도를 해보려고 그러는데 이 남자는 코를 디렁디렁 골고 자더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자가 참 이상한 남자다. 혹시 남자로서 기능이 잘못된 것인가 이런 생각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저놈의 항아리 속에는 뭐가 들어있나 그래가지고 항아리 속에 손을 집어넣고 이렇게 봤더니 약봉지가 주르륵 나오더랍니다. 약봉지가. 그래서 그 약봉지를 하나를 들고 본인이 다니는 병원에 가서 선생님에게 선생님, 선생님, 이 약이 무슨 약인가 좀 봐달라고. 그러니까 이렇게 보더니 이 약이 말이죠. 우리 환자님하고 똑같은 약입니다. 당뇨병, 고혈압, 고지혈증. 그런데 이분은 좀 강도가 셉니다. 지금 환자분하고 똑같은 약입니다. 약 이름만 달라지 성분은 똑같은 거라고. 그래서 여성분이 와가지고 그때서부터 고민이 되는 겁니다. 여성은 몸이 아파도 상관이 없는데 뭐 부부관계는 당뇨가 있어도 상관이 없는데 남성은 이 정도면은 성기능이 잘 안 되실 거라고. 남편이시냐고. 예예 그러고서 나왔다고 합니다. 그래서 저한테 어떻게 했으면 좋겠느냐고. 그것은 두 사람의 영역이지 나는 잘 모르겠다고. 뭐 그게 그렇게 중요하냐고. 그냥 그렇게 손잡고 살면 되는 거 아니겠느냐고. 그러다 보면 어떻게 잘 될 수도 있고 두 분이서 같이 의논해서 운동을 해가면서 고쳐보면 되지 않겠느냐고. 충분히 가능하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 셰익스피어가 말이죠. 사람들을 바라보고 한 것은 이 때문일 것입니다. 인간의 웃음은 아주 다양하죠. 아양을 떨고 아첨하는 웃음, 외산이라는 질문에 보이는 그런 초월한 웃음, 황당할 때 실없는 웃음, 박장대소와 싸늘한 그런 냉소까지 이 모든 웃음이 다 인간의 것이고 제각각 맡은 역할이 있기 때문이겠죠. 우리 몇십억 인구 세계에서 전부 다 제각각 자기 역할이 다르고 생긴 것도 다르며 성향도 다르고 우리 싱글들도 그렇습니다. 다 자기 역할이 다르고 성향이 다릅니다. 똑같은 성향이 없습니다. 똑같이 생긴 사람 없습니다. 그런데 우리 나이에 아직도 한참인데 말이죠. 60대는 한참인데 사실은 건강을 지키려면 늘 제가 말씀을 드립니다만 그거 식이요법하고 운동하면은 정상 컨디션을 충분히 유지할 수 있다는 그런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랬더니 어떻게 해야 되느냐고. 그것까지 내가 어떻게 합니까? 그것까지 내가 그것까지 알게 그것까지 내가 가르쳐 드려야 되는 겁니까?
두 분이서 이것은 약만 먹어가지고 될 문제가 아니라고 분명히 말씀을 드렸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고맙습니다. 오늘 공개 구호는 내일로 미뤄야 될 것 같습니다. 에디정이었습니다.